어린아이 같지 아니한 자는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세상의 교만과 성경이 말하는 교만은 다릅니다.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8장 3절. 성경이 말하는 교만은 더 고차원적인 것입니다. 성경을 성경대로 보기 위해서는 어린아이 같아야 하며 그것은 곧 겸손이며 곧 자기 생각을 성경 말씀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성경대로 볼 수 없고 성경에 더하거나 떼고 변질시키는 것은 교만하기 때문이며 자기 생각을 성경대로 일치시키지 않는 것이며 성경 외의 것을 생각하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또 교만이 곧 영적 속경으로 만드는 원인입니다. 흔히 오늘날 성경에 없는 것들을 은사중지론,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 코로나 백신이 짐승의 표라고 주장하고 다니는 이유가 교만하기 때문이며 이것이 인간의 교리이며 영적 속경으로 만들어 성경을 성경대로 볼 수 없게 하는 수단이며 자기의 이론과 논리로 인해 자기 쾌에 빠지는 것입니다. 교만하다는 것은 성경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겸손하다는 것은 성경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린아이 같지 아니한 자는 결단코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만은 성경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이며 그것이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입니다. 결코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보는 성경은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없습니다. 오로지 왜곡되지 않은 성경 말씀만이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성경적인 생각을 가져야 성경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으며 성경적인 생각을 가지지 않는 자는 성경 말씀대로 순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는 교만인데도 세상에서는 겸손한 것처럼 보일 수 있고 세상 기준으로는 교만인데 하나님의 기준으로 겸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린